자, 오늘 특별히 우리 신랑 신부님이 하객 여러분들 좀 더 뜻깊고 즐거운 시간 되기 위해서 주례없는 예식으로 거행됩니다. 양가 어머님들도 신랑 신부만큼이나 많이 떨리실 겁니다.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가 한쪽 점화를 더욱 밝게 할 것 같습니다. 양가 어머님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가 어머님 입장! 네, 여러분 큰 박수로 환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신랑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입장! 어, 크게 입장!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어서 오늘의 진짜 주인공 신부 입장이 있겠는데요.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 사 대 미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 김태희, 송혜교, 한가인, 그리고 한 명이 더 있는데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. 혹시 여러분들 아십니까? 여러분 오늘 좋은 날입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사 대 미녀 한 명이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. 송혜교, 김태희, 한가인, 나머지 한 분 누굽니까? 네, 그분 오늘 어렵게 모셨습니다. 오늘부로 품절녀 되시는 분, 여느 신부가 다들 이쁘다고 하지만 오늘만큼은 가장 아름다운 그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부 입장! 여러분 더 큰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님이 입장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맞절은 양가 부모님과 친지분들, 하객분들을 모시고 예를 다해서 잘 살겠다는 그런 의미로 맞절하는 겁니다. 그런 마음 새기시면서 예를 다해서 신랑 신부 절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맞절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우리 신랑님이 너무 긴장하신 것 같아서 괜찮으시죠? 네네. 화나신 건 아니시고요. 네, 많이 긴장하신 것 같네요. 네, 긴장을 푸셔도 되시고요. 자, 이어서 신랑 신부 혼인 서약이 있겠습니다. 자, 사위 왔습니다. 아들이라 생각하시고요. 네, 열심히 잘 행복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어머님도 네, 사위 받아주시고요.
하나, 둘,
셋! 자, 혼주님들 다시 하겠습니다. 이게 좀 맞춰주셔야 됩니다. 제가 하나, 둘, 셋 해주시면 만세삼창 크게 해주시면 됩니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우리 혼주님께서도 신랑 신부 잘 살아라고 이렇게 만세삼창 해주시네요. 하나, 둘, 셋! 저도 신랑 신부 잘 살아라고 이렇게 만세삼창 외쳐주셨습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자, 우리 하객분들께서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? 우리 신랑 신부님 행복하게, 앞으로 더 행복하게, 건강하게 잘 살아라고 만세삼창으로 화답해 주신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신랑 신부님 보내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행진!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